이게 저기랑 맞물려 있네. 지금 제가 dynamic input을 켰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커서 옆에 뭔가 잔뜩 붙어서 나오죠. 이게 dynamic input입니다. 이게 dynamic input이에요. 라인 그러면 이렇게 뭔가 따라 나와요. 커서 옆에 뭔가 잔뜩 따라 나옵니다. 이게 dynamic input이에요. 이게 F12키입니다. 단축키가 F12입니다. 이거 on off 가능해요. F12키를 눌렀다 뗐다 하시면 꺼지기도 하고 켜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거 다 끄셔야 돼요. 우리가 이 좌표 연습할 때 dynamic input을 전부 끄시고 작업하셔야 됩니다. 지난 시간에 보니까 켜져 있는 분도 있더라고요. 다 끄셨나요? 네. 이 dynamic input이 꺼져야 절대좌표 제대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자, 상대좌표입니다. 상대좌표는 처음 시작점은 절대좌표로 들어가야 돼요. 처음 시작점은 절대좌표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들 앉아 있잖아요. 그죠? 어떻게 앉아 있나요? 여러분들이 와서 자리를 앉으신 거잖아요. 그죠? 처음에 누군가가 시작점을 지정해 놔야 돼요. 그래야 나머지 상대좌표가 나오게 됩니다. 우리 간혹 전쟁 영화 같은 거 보면 뭐 12시 방향의 적출현, 뭐 11시 방향의 적출현 뭐 이런 얘기 나와요. 그 11시 방향, 12시 방향이 무슨 뜻일까요? 12시 방향이 진행 방향이에요. 내가 이쪽을 가고 있어요. 그럼 이쪽이 12시 방향입니다. 제가 일로 가고 있어요. 그럼 여기가 12시 방향입니다. 내가 일로 가고 있어요. 그럼 이게 12시 방향이에요. 내가 진행하는 방향에 따라서 시간이 정해지는 거예요. 12시 방향, 11시 방향이 정해집니다. 그러니까 상대좌표란 얘기는 뭔가 진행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상대적인 좌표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자, 얘를 똑같이 지금 그렸던 얘를 제가 똑같이 상대좌표로 끄집어낼 거예요. 아니, 먼저 이렇게 볼까요? 자, 없네. 자, 얘를 가지고 상대좌표를 조금만 연습을 해보자고요. 이게 아니구나. 이거구나. 그렇죠.
자, 지금 현재 포인트가 여기 있습니다. 현재 포인트가 여기 있어요. 여기서 일로 선을 그리려고 합니다. 이렇게요. 몇 눈금 떨어져 있나요? 먼저 하나, 둘, 셋. 눈금 3개 떨어져 있죠. 그 다음 하나, 둘, 셋. 세 눈금 떨어져 있죠. 맞습니까? 근데 이렇게 3,3 하면 어디가 돼요? 여기가 3,3인 거죠. 맞나요? 그럼 여기하고는 전혀 다르잖아요. 네. 현재점을 원점으로 보는 겁니다. 현재점을 원점으로 보시면 그러면 여기가 0,0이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1, 2, 3. 그러니까 마이너스 3에 3, 그리고 앞에 골뱅이. 이렇게 쓰게 되는 겁니다. 이게 상대적인 거예요. 현재로부터 이 점에서부터 이 점까지 얼마만한 거리로 떨어져 있느냐를 상대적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자, 이 점에서 이 점으로 이렇게 선을 그릴 겁니다. 그러면 절대좌표 1,1 쓰면 돼요. 근데 상대좌표로 간다 그러면 여기를 0,0으로 보는 겁니다. 그러면 한 눈금, 두 개, 세 개, 삼눈금, 눈금 세 개고 하나, 둘, 눈금 두 개네요. 그러면 3,2가 되는데 여기를 원점으로 보는 거죠. 그죠? 이렇게요. 그러니까 그냥 골뱅이 플러스 3 플러스 2 이렇게 쓰는 겁니다. 마이너스만 빼기 표시하면 돼요. 플러스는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골뱅이 3,2라고만 쓰시면 알아서 찾아갑니다. 자, 똑같은 거지만 여기서 일로 이렇게 선을 그릴 겁니다. 3,2라는 건 알아요. 그죠? 근데 여기가 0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로 가야 플러스, 일로 가야 플러스. 그럼 일로 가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립니다. 서로 똑같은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진행하는 방향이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가 되는 거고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가 돼버립니다. 얘가 상대좌표예요. 현재점을 0,0으로 보고 그 다음 점까지가 얼마만큼 떨어져 있느냐, 이거를 좌표로 표기하는 건데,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인가요? 거리가 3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인가요? 2예요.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도면은 좌표로 나올까요? 이렇게 거리로 나올까요? 거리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과제물 하나만 넘겨보세요. 이렇게 거리로 나옵니다. 거리로 나와요. 지금 보시면 첫 페이지죠? 두 번째 페이지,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세 번째 페이지. 이렇게 거리로 나옵니다. 모든 도면은 다 거리로 표시해요. 뒤로 넘어가면 다 이렇게 거리로 표시합니다. 이렇게 다 거리로 표시해요. 뒤로 넘겨보시면 좌표로 나와 있는 게 아니고 거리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다. 맞습니까? 그러면 친절하게 거리로 나왔으니까 내가 진행하는 방향이 오른쪽이면 플러스, 왼쪽이면 마이너스라고 해당 거리 딱 붙이면 돼요. 대각선으로 움직이면 X, Y를 동시에 쓰면 되고, 수평으로 쓴다 그러면 Y가 0이 되는 거고, 수직으로 그린다 그러면 X가 0이 되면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나요? 자, 아까 우리 요거 그렸었죠. 그죠? 요거를 제가 똑같이 상대좌표로 그릴 겁니다. 자, 보시죠. 라인 처음 시작점은 절대좌표로 들어가야 합니다. 시작하는 위치는 절대로 들어가야 돼요. 시작하는 위치는 우리가 알지 못해요. 일단 절대좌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15, 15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5, 10, 15, 20, 25, 30, 35, 40, 40이네요. 수평거리가 40입니다. 그래서 골뱅이 40, 0. 수평으로 그릴 땐 x가 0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점을 기준으로 여기가 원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수평선을 그리면 됩니다. X축은 뭐가 0이라고요? Y가 0입니다. Y축은 뭐가 0이라고요? X가 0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내가 수평선으로 40만큼 그릴 거예요. 여기가 길이가 40이란 얘기죠. 그러면 40, 0이 되는 거죠. 이렇게 골뱅이 40, 0 그리고 엔터. 아이고, 40, 0 이렇게. 자, 마찬가지입니다. 25네요. 0, 25. 선의 길이가 여기가 25고요. 여기가 40입니다. 그러면 자, 여기가 원점이에요. 여기가 0,0입니다. 일로 가면 플러스, 일로 가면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40이 되는 거죠. 그리고 쉼표 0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골뱅이 마이너스 40, 0 이렇게요. 조금 아리까리해질 겁니다. 이제부터는. 자, 시간은 넉넉히 드릴 겁니다. 0, 마이너스 25. 선의 길이를 가지고 이렇게 사각형을 그려낼 수 있습니다. 자, 얘를 하지 마시고요. 자, 조금 넘기면 어떤 페이지가 있냐면 바로 아니다. 조금 쉬운 게 있을 텐데 예제가 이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아, 이거 하지 말고요. 한 변의 길이가 50인 정사각형을 한번 그려보시죠. 한 변의 길이가 50인 정사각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라인 아무데나 하나 클릭하시고 길이가 50입니다. 그러니까 골뱅이를 쓰고 50 쓰고 수평방향 0, 골뱅이 쓰고 수직방향 X가 0, Y가 50, 골뱅이 마이너스 50, 0, 골뱅이 0, 50, 그럼 아이고 마이너스 50이죠? 그러면 이렇게 상대좌표로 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얘를 한번 그려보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시죠. 지금부터는 상대좌표를 원론적으로 설명할 겁니다. 상대좌표를 원론적으로 설명할 건데, 자, 이 점에서부터 이렇게 선을 그릴 겁니다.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1,1이죠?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4, 2,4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일까요?
자, 이렇게 갑니다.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을 뺍니다. 마이너스 2에서 1을 빼는 거죠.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러면 얼마가 나와요? 마이너스 3입니다. 자, 여기가 4고 여기가 1이죠. 자, 4 빼기 1. 그러니까 얼마가 나와요? 3이요. 이해되셨나요? 네. 여기 있는 좌표를 그대로 대입하는 거예요. 좌표를 그대로 대입하는 겁니다. 현재점에서 내가 나아가야 할 좌표죠? 네, 내가 나아가야 될 좌표 x만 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4 빼기 1, 그래서 3이 되는 겁니다. 눈금을 하나, 둘, 셋 언제 이러고 헤아리고 있겠어요. 그죠? 자, 거꾸로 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갈 겁니다. 그러면 1 빼기 빼기 2죠. 맞습니까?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는 아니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가 나와요? 3이요. 1 빼기 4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이요. 이게 원론적인 내용입니다. 다시 볼까요? 여기에서부터 이쪽으로 선을 그릴 겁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여기로 그리는 거죠. 그죠? 그럼 앞에 1이 옵니다. x끼리 빼기 빼기 2. 그러니까 3이 되는 거고 1 빼기 빼기 1이네요. 그러니까 2가 되네요. 자, 다시 볼까요? 여기서 1로 그릴 겁니다. 그러면 자, 2가 나오고 마이너스 빼기 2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빼기 빼기 1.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되는군요. 하나, 둘, 셋, 넷. 플러스 4. 하나, 둘, 마이너스 2. 이게 원론적인 거예요. 현재 점에서부터. 그래서 뭐라고 쓰냐면 골뱅이 델타 x, x의 차액, 쉼표 델타 y, y의 차액만큼만 쓰는 겁니다. 그게 이렇게 좌표로 빼는 거예요. 근데 이건 너무 어렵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거리로만 나옵니다. 거리로만 나오는 거죠. 실제로는 이렇게 거리로만 나옵니다. 그럼 나는 이 거리를 이미 이건 델타 y잖아요. 이건 델타 x잖아요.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만 붙이는 겁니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만 붙여서 사용하는 것. 이게 상대좌표예요. 자, 과제물을 조금 더 풀어보겠습니다.
하나 뒤로 넘기시면은요. 자, 이렇게 생긴 과제물이 있습니다. 어디까지가 과제물이냐면, 아이고, 여기까지가 과제물이에요. 상대좌표로 여기까지 그릴 수 있습니다. 한 3페이지 더 있어요. 이 과제물은요, 이거 한 번에 그릴 수 있습니다. 자, 하나만 그릴 거예요. 나머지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세요. 자, 라인 시작점을 20, 20으로 잡습니다. 여기 있네요. 골뱅이 57,0 골뱅이 0, 122 골뱅이 마이너스 57,0 골뱅이 0, 마이너스 57 골뱅이 122,0 골뱅이 0,57 골뱅이 마이너스 57,0 골뱅이 0, 마이너스 122 골뱅이 57,0 골뱅이 0,57 골뱅이 마이너스 122,0 그 다음 close. 이렇게 한 번에 그릴 수 있습니다. 이 과제물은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쭉 매듭을 지어서 그려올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치수가 두 개만 나와요. 여기서부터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가 똑같은 치수입니다. 여기 똑같이 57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나옵니다. 122예요. 근데 얘 보면 7mm씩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시작점이 얘가 아니구나. 시작점이 여기가 20이었잖아요. 20, 20이었잖아요. 그럼 그 다음 점은 27, 27이 되겠죠. 맞습니까? 7mm 떨어지라고 돼 있으니까. 그 다음 점은 또 7을 더하면 돼요. 그러면 27에 7을 더하면 44가 되네요. 44, 44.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여기가 7, 여기가 7. 토탈 57에서 14를 빼버리면 돼요. 그 다음 122에서 토탈 14를 빼면 됩니다. 자, 보세요. 자, 계산기를 이용해서 보면 57 빼기 14, 43이네요. 그 다음 120 빼기 14, 108이네요. 이 두 가지 값만 알고 있으면 돼요. 라인 27, 27, 그 다음에 골뱅이 43,0 골뱅이 0,108, 180을 썼네. 0,108 골뱅이 마이너스 44,0 골뱅이 0, 마이너스 44 골뱅이 108,0. 맞습니까? 14씩만 빼나가면 돼요. 두 개씩. 골뱅이 0,44 골뱅이 마이너스 44,0 골뱅이 0, 마이너스 108 골뱅이 44,0 골뱅이 0,44 골뱅이 마이너스 108,0. 그 다음에 close. 이렇게 해서 14씩 빼나가는 겁니다. 아까는 10씩 빼나갔었죠? 지금은 14씩 두 개씩 빼는 겁니다. 이렇게. 요거에 대해서 14 빼고 이 전체에 대해서 14 빼고. 자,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시죠. 요거 다 끝나신 분들은 순서대로 그냥 뒤로 쭉 넘어가시면 됩니다.